모든 CFD problem은, 모든 CFD 문제는 그러니까 초기 조건하고 경계 조건이 정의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사용자들은 이 조건들의 역할을 잘 이해하고 거기에 맞는 알맞은 적확한 조건을 이제 주어줘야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비정상 유동 문제의 경우, 그러니까 이제 시간에 따라 달라지는 unsteady 문제의 경우 초기 조건은 도메인의 모든 점에서 모든 변수에 대해 해석을 시작하기 전에 주어져야 하는 게 보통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럴 경우에는 이제 그런 문제들이 전부 다 알려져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해 값이 알려져야 되기 때문에 그 해를 정확하게 주어져야 되는 게 이제 초기 조건이고요. 요번 강의에서는 유한 체적법을 활용한 이산 방정식에서 경계 조건을 어떻게 다루는지 그 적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경계 조건은 여기 아래 나와 있는데요. Inlet, outlet 이렇게 나와 있는데 대표적인 경계 조건은 inlet, outlet, 그리고 wall, 그리고 prescribed pressure, symmetry, 그리고 periodicity 또는 뭐 cyclic boundary condition이라고도 부릅니다. 근데 이 외에도 좀 특수한 경계 조건들이 있는데요. 제 전공인 조선해양공학에서는 주로 이제 다상유동, multiphase flow라고 하는데요. 그런 다상유동을 다룹니다. 근데 이제 그런 문제들에서는 경계면의 모델링하고 또 그리고 격자의 운용 방법에 따라서 상 사이에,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액체하고 기체 사이에 그런 경계 등에서 특별한 경계 조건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러한 내용은 지금 이 강의에서는 다루기가 너무 범위가 크니까요. 따로 이제 뭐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되고 아니면 주위에 다상 유동을 공부하시는 그런 전문가들께 문의를 하시면 알 수 있겠습니다. 네.